건축위원장이신 김존 장로님 나오셔서 우리 선교관 건축 경과 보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영남교회 60주년을 맞이하여 선교관을 아름답게 건축하고 입당 예배를 드리게 됨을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보고를 드리기 전에 우리 영남교회 역사를 잠깐 영상으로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선교관 부족으로 우리 교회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선교관을 건축하기로 하고 2011년 당회 승인과 재직회 보고 후 건축위원회를 조직하였고 설계업체 선정과 시공업체 선정 후 2011년 10월 24일 기공예배를 드리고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총 공사비 내부 기자재 포함해서 총 약 한 17억 원 되겠고, 공사 규모는 지하 1층, 지상 5층, 연건평 412.8평 되겠습니다. 공사 기간은 2011년 10월 24일에서 2012년 7월 26일 약 8개월. 설계 감리는 광장 건축, 시공업체는 사무건설 주식회사. 이 아름다운 건축을 해주신 사무건설 주식회사 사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공사를 위해 실무를 맡아서 수고하신 윤종식 장로님과 김진호 장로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공사 중 고른 일기와 성도들의 적극적인 기도로 선교관 입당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과 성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